20대 분들 제발 보험 좀 과하게 가입하지 마세요. 네? 보통 사회초년생분들이 20년 동안 미래를 위해 공부만 하다가 이제 사회의 직장인이 되어 여러 가지 준비를 하실 텐데요. 그 여러 가지란 한 달마다 급여를 받는 돈에서 앞으로 저축, 개인적인 생활비 및 결혼자금 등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부모님이 물려준 보험이 있다면 이 보험을 유지해야 할지 새로 해야 할지도 선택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20대 사회 초년생분들을 위해 보험을 가성비 있게 전략적으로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고 현 시점 가장 유리한 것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머리 아픈 고민도 해결될 것이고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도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사회초년생분들이 대부분 보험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두 명의 예시를 두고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같은 회사에 두 명의 사회초년생분들이 이번엔 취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영호는 나는 보험에 대한 지출이 아까워서 그냥 월급 들어온 것을 요즘 은행 금리도 높고 하니까 모두 적금을 든다고 합니다. 월 급여가 300만원이라면 생활비, 취미활동비 등 빼고 150만원을 적금으로 두게 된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상철이는 영호와 생각이 달랐습니다. 일을 하거나 활동을 하다 보면 예기치 못한 사고나 기존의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었기 때문에 중대한 질병의 리스크를 막기 위해 보험에 대한 니즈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상철이는 여유자금 150만원에서 영호와 다르게 145만원은 은행에 적금을 시작하게 되었고 나머지 5만원은 실손보험과 종합보험을 가성비 있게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러다 1년이 지난 시점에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둘 다 직장건강검진을 통해 암을 진단받게 됩니다. 이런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영호와 상철이는 암에 대한 치료비와 생활비 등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다행히 상철이는 145만원씩 은행에 저축을 하면서 실손보험과 암, 뇌, 심장질환에 대한 진단 및 수술비까지 방패 역할이 되어줄 수 있는 실비종합보험을 5에서 6만원 선에 미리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 종합보험 안에서 암 진단비 5천만원 그리고 실손보험에서 치료비까지 커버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145만원씩 1년 동안 은행에 저축도 해놨기 때문에 그 금액도 온전히 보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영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애초에 보험에 대한 니즈가 없었기 때문에 보험이 하나도 없었고 은행에 매월 150만원씩 저축한 금액을 어쩔 수 없이 찾게 된 것입니다. 사진과 같이 연이율 4% 은행 적금으로 저축한 상태였고 원금 1,800만원에 세전이자 39만원 그리고 이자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15.4%인 6만 60원을 제외하고 1,832만 9,940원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 오게 된 것이고, 그리고 이 돈으로 치료비와 생활비 등을 모두 커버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해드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살면서 예기치 못한 상황들은 정말 여러 가지 오게 됩니다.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미리 예측할 수 없지만 영호가 아닌 상철이처럼 미리미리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방패인 필수 보험이라도 과하지 않게 준비를 하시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 이야기를 듣고 아, 보험을 준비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회초년생 보험을 어떻게 가성비 있게 준비해야 할지 합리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아무리 내가 보험료가 아깝더라도 이건 꼭 준비해야 되는 보험이 바로 실비보험입니다. 병원에서 치료 시 병원비를 실비보험에서 일정 자기 부담금을 제외하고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보장하지 않는 손해를 빼놓고는 상해 및 질병으로 정말 다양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랍니다. 26살 남성 여성 사무직 1급 기준 여러 회사를 비교했을 때 두 성별 모두 실비보험의 경우 9,000원 후반에서 1만원 선으로 준비가 가능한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불필요한 지출을 몇백 원씩만 절약하시더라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실비보험으로 뼈대를 준비했다면 그 다음은 여기에 종합보험을 같이 구성하시는 게 효율적인데요. 종합보험은 말 그대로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보장들을 같이 넣을 수 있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 여기에 암 진단비, 뇌질환 진단비, 심장 진단비를 같이 구성하시면 된답니다. 보통 실비보험은 단순히 내가 입원 통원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보험이지만 입원 통원 연간 무제한이 아닌 5천만원 한도로 보장금액이 정해져 있으며, 통원의 경우 하루 20만원 한도이기 때문에 여기에 부족한 부분과 생활비, 간병비 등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3대 진단비 보험을 같이 구성해야 됩니다. 3대 진단비의 경우 사망원인 순위를 보더라도 암, 뇌, 심장 모두 5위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여기에 가족력이 있다면 해당 부분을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좀 더 보충해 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랍니다. 자, 그럼 20대 사회 초년생분들이 가장 꼭 필요한 부분만 가성비 있게 준비를 원하셨기 때문에 5에서 6만원 선에 필수 보장만 설계를 해보았는데요. 26살 남성 여성 사무직 1급 20년납 90세 만기 기준 여러 회사를 비교해봤습니다. 일반암 진단비 5천, 유사암 1천, 그리고 뇌혈관 진단비 1천, 허혈성 심장 진단비 1천으로 비교를 해봤고요. 일반암 진단비의 경우 암을 진단받게 된다면 일회성을 받고 소멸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부위마다 1회씩 지급받을 수 있는 통합암보험과 같이 비교해서 준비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랍니다. 우선 오늘의 핵심은 가성비 플랜이기에 위 내용으로 여러 회사를 비교했을 때 남성 여성 보험료는 남성의 경우 5에서 6만원 선으로 준비할 수 있으며 여성의 경우 3에서 5만원 선으로 준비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사회초년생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면서 여기저기 지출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정도만 준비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되며 앞으로 나한테 생길 이벤트를 위해서 종잣돈을 모아 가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과거와 달리 요즘에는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는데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보험료들은 그 할인은 받지 않고 설정된 보험료이기에 여러분들이 만약 제가 말하는 조건에 해당된다면 위의 보험료보다 좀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사실 보험이란 게 적금처럼 돈만 있다고 해서 무작정 가입된 상품이 아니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험의 경우 내가 병원 이력이 존재한다면 회사의 보험 가입 전 알려야 할 고지사항들이 존재하는데요. 보통 3개월, 1년, 5년 사항을 회사에서는 물어보지만 최근에는 추가적으로 10년 이내 입원 및 수술이 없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납입하던 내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조건 그대로 건강고지 할인으로 진행했을 때 보험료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남성의 경우 할인 받기 전 가장 저렴한 곳이 51,530원이었지만 만약 이 할인 혜택을 받는다면 같은 조건 같은 회사로 보험료가 47,080원으로 매월 4,450원을 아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면 이걸 20년 동안 계산한다면 106만 8천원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여성분들은 어느 정도 절약이 되었을까요? 할인 받기 전 가장 저렴한 곳이 37,530원이었으며 만약 같은 곳으로 할인을 받는다면 27,420원으로 매월 10,110원을 아낄 수 있으면 이걸 20년 동안 계산한다면 242만 6,400원을 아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남성의 경우 실비와 종합보험을 합쳤을 경우 총 보험료는 52,691원이며 여성의 경우 37,693원으로 가성비 있게 딱 중요한 부분만 미리 구성을 우선 해놓는 거죠. 물론 여기서 위 금액이 부담이 안 돼서 좀 더 보장을 보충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현재 보험료가 부담이 안 됐는데 설계사님이 추가적으로 추천해 줄 수 있는 보장이 있을까요? 네, 물론 추천해 줄 수 있는 특약들은 너무나 많지만 사실 보험이라는 것은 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수술비 특약 그리고 가족일상 생활배상책임 특약 정도만 추천드리고 있답니다. 실비에서도 당연히 입원해서 수술할 경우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되지만 만약 통원해서 수술할 경우에는 보장 한도가 20만 원으로 현저히 적거나 자기부담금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비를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비에서도 가장 효율적인 질병 수술비와 1에서 5종 수술비를 추천드리고 있답니다. 회사별 수술비와 가족 일상 배상 책임 보험만 비교했을 경우 성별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1에서 2만원 선으로 금액이 책정되기 때문에 아까 할인된 보험료에서 추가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1에서 2만원 선으로 수술비와 가족 배상 책임 보험을 같이 추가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단 질병수술비의 경우 어떤 회사는 동일 질병의 경우 연간 1회만 지급해주는 회사가 있는 반면에 어떤 회사는 수술이 1회당 반복적으로 지급해주는 회사가 존재하면 질병수술비 안에 요실금, 치질, 제왕 절개까지 보상해주는 곳인지도 꼼꼼히 체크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사실 보험회사도 많고 상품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에 평소에 고객분들이 나에게 정말 괜찮은 상품을 찾는 것이 힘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금융팩폭 운영진들은 매월 고객분들에게 가장 유리한 것을 전달드릴 수 있도록 꼼꼼히 체크하고 설계해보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가장 합리적인 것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대 사회초년생분들을 위해 첫 보험을 준비 시 필수 보장 및 적정 보험료 그리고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는데요. 보험이란 게 나이, 직업, 병력, 가족력 등 각자의 상황에 따라 추천 회사가 달라지기 때문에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설계사가 똑같은 보장을 똑같이 설계했을 경우 보험료는 동일하기 때문에 정말 그 고객분에게 가장 합리적이고 필수 사항만 설계했는지 파악하시는 게 좋으며, 가입도 중요하지만 가입 후에도 보험금 청구하실 때 오랫동안 도움 줄 수 있는 설계사를 선택하시는 것이 현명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친구분들한테도 이 영상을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